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국민소득은 높아지고 삶의 질도 나아진다고 하는데 국가가 존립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인구가 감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혼 적령기에 있는 젊은이들이 이른바 비혼주의라고 해서 결혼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설사 결혼한다고 해도 아이를 낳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들만 서로 사랑하고 즐기며 살면 된다는 것이죠. 한국 사회가 아이를 양육하기에는 너무 힘든 구조라는 겁니다. 이렇다 보니 결혼하는 나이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삼십만 되어도 노처녀 노총각이라고 했지만 지금은 천만의 말씀입니다. 사십이 넘어도 결혼을 생각하지 않는 이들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늦게 결혼하고 나서는 임신과 출산이 또 문제가 됩니다. 만혼이 되다 보니 임신하는 것, 출산하는 것이 산모 아이에게 큰 부담이 되기 때문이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예전과는 달리 임신을 도와주는 여러 가지 의료기술이 있고 출산 역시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기술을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외국인들도 부러워한다는 산후조리원으로 인해서 출산의 염려와 부담은 덜 수도 있습니다. 물론 비용은 좀 들어가지만요. 그러나 이런 일들은 지금에 가능한 일입니다. 불과 백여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 각국의 영아 사망률은 대단히 높았습니다. 아이를 출산할 때 산통을 견디지 못하고 목숨을 잃는 산모와 태아도 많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얼마 전까지 백 일이나 돌을 기념한 것도 아이가 그만큼 견디는 것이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육십 대 정도의 우리나라 사람 중에는 생년월일이 실제와 다른 이들이 많습니다. 아이가 어느 정도 자란 다음에 칠생숭노를 했기 때문이죠. 그러니 그런 세상에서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더구나 서양이나 동양이나 고대 사회에서 출산은 여자의 가장 큰 의무요 사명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아이를 낳지 못하면 유대 사회에서는 수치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그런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제사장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죠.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라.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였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이 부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인이었습니다. 모든 계명과 규례를 잘 지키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부부에게는 자녀가 없었죠. 평생을 자식을 기다렸지만 안타깝게도 후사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자식 없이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놀라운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예비하신 하나님의 종을 보내겠다는 겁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리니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 사이에 태어날 아들은 바로 침례 요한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하나님의 사자였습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여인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인 침례 요한이 이 가정의 선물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언제나 눈여겨보십니다. 때로 사람은 잊어버리고 낙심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기억하셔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총의 선물을 주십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받았습니까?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주셨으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나를 인도하심을 믿고 그 주님의 인도하심에 무릎 꿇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